너 거기 안에서 뭐해? 뭐하니? 너 거기 안에서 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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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졌냐? 말이 없네. 야, 근데 나 나무로 때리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너 뭐해? 너 뭐해? 아, 한 칸밖에 안 남았어. 아, 갇혔어! 야, 나 여기서 때리기라도 하면 죽어. 나 여기서 때리지 마.
알았어, 안 때릴게.
야, 나 때려봐.
싫어.
피 있어, 나. 때려봐. 아,
나 안 먹을 거야.
누님 안녕하세요.
나 안 먹었어.
빨리 나와. 빨리 나와. 나와. 아, 내 나무 곡괭이 네가 가졌냐?
어.
빨리, 빨리 돌캐. 빨리 돌캐. 빨리 돌캐라고 네가.
나 뱉었어, 지금.
네, 나 지금 나무 곡괭이 만들었거든? <clears throat> 사랑해 피크. <clears throat>
오빠 상자 찾았어.
상자 어디 있어?
여기 있잖아.
어디? 왜?
난 이거 가지면 안 될 것이야.
가져. 가져. 어차피 여기 안에도 있을 거니까. 야, 여기 마법 특집이다. 어, 철검이다.
어,
대박. <clears throat> 왜?
이거 꼭 가져야 돼.
응. 가져.
다?
응. 나 이제 마검이 없어. 나 이제 누님이라고 불러야겠네. 누님,
이렇게.
누님, 지금 제가 화로를 만들겠습니다.
어, 소시지. 소시지 잘 먹어.
허스, 스스스.
오, 이 다이아가 마음에 드는구나.
혹시, 그래요? 어,
아, 누구야?
저 아니에요.
야.
왜? <laughs> 야, 돌진, 돌진, 죽는다, 돌진. 아, 어, 세 개 만들어졌네.
뭐 하세요? 다이아 그냥 캐면 안 나올 텐데. 제가 다이아 줄까요? 제가 다이아 줄까요? 다이아 줄까요, 제가? 제가 지금 옆에서 캐고 있는데. 누님, 옆으로 와봐요. 여기 다이아몬드 있어요. 아!
미안.
다이아몬드 다 내 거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제가 지금 무슨 이상한 짓을 하고 있겠습니까? 어쓱 샤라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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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2개 33개 34개 35개 36개 37개.
오빠 여기 와봐. 판매하는 곳. 문 닫았습니다.
어디? 발광석이 있다는
오빠 안녕.
뭐? 어디 있어?
힌트. 강물 속.
어디 있어? 나 TTP해. 너 어디 있어? 또 이제 그만했으면 하는 짓을 얘는 해요. 일단 마우스 드르르 마우스 드르르 마우스 드르르 드르륵 해 드르르. 형님 어디 있? 누님 어디 있어요? 아, 여기 어디예요?
나무 속이지.
나무 속이요?
저.
아! 안 돼! 갑옷 있었는데! 발광석 키는 소리가 나서 그래요? 아, 진짜 갑옷 있었는데. 으! 아, 진짜 내가 권력을 가질 수 있었는데.
하하하.
어?
억울하면 나 죽이는 게.
누님! 누님이 진짜 몸이 삐까번쩍 하시네요.
가지고 싶으면 나 죽여.
싫어요. 누님을 죽이는 것은 차단되어 있습니다.
죽이라고.
누님을 죽이는 건 차단되어 있습니다.
어, 어디 아파라. 여기 있는 거 다 가져가자꾸나.
다이아를 다 캐야지.
어딜 감히 다.
오! 다이아 짱 많네.
왜?
누님 진짜 잘 캐십니다.
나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했거든. 아,
예, 예. 야, 덤벼! 덤벼, 덤벼! 덤벼, 덤벼! 뭐야, 피가 안 나는 것 같은데?
거미.
아, 근데 내 아름다운 갑옷이.
내가 다 캤던 다이아들이 다 어디 갔지?
여기 있습니다. 51개나.
니 가져라. 난 널 줄.
하게 해줘라.
피 안 달아요. 핀 단다. 나 죽여.
어이, 아, 도망쳐! 나 뒤질 것 같은데?
날 찾아보거라.
여기 안에 있습니다.
뻥이다. 아.
아!
허허.
다시 템을 먹어!
여기 안에 템을 숨겨놔야 되겠군.
죽여야겠군, 그렇다면.
이마.
하! 아. 52개나. 아, 이 바지 있었네? 아이.
내가 템을 숨겨놓았더라.
아. 여기 아래 상자는 뭐지? 어. 아래 상자.
네가 템을 숨겨놓았더라.
아래 상자 뭐지? 누님 어디 계십니까?
난 템을 여기 숨겨놓았더라. 난 이제 내 님이 아니더라.
이 갑옷이 삐까번쩍하면 누님이지.